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분석해볼 미국 월배당 ETF는 DGRW입니다. 많은 구독자분들의 요청이 있어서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기본적으로 매월 배당을 주며 퀄리티 높은 기업에 투자하면서 배당의 성장을 목표로 운영되는 펀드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DGRW의 배당 성장률보다는 최근에 높은 주가 상승 때문에 많은 국내 투자자분들이 이 ETF에 관심을 갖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요소를 잘 갖추면서 동시에 주가까지 빨리 올라준다면 정말 두말할 나위 없는 투자 대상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공시자료와 숫자를 기반으로 DGRW의 장점과 단점을 냉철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저는 숫자로 투자라의 홍성현이고요. 숫자에 기반한 미국 투자 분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DGRW는 2013년 5월에 출시되어 운용기간이 8년 정도 돼가는 passive ETF입니다. 운용 규모는 약 63억 달러이며 운용 수수료는 0.28%로 패시브 펀드의 평균 운용 수수료인 0.18%보다는 높은 편이네요. DGRW의 8월 초 기준 배당 수익률은 약 1.3%로 지금까지 살펴본 미국 배당 ETF 중에서는 가장 낮습니다. 운용사는 WisdomTree인데요. 이 회사는 1985년에 설립되었고 현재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데 시가총액은 1조 원 남짓입니다. 이 운용사가 생소한 이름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총 운용자산이 740억 달러, 약 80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WisdomTree는 73개의 ETF를 운영하며 미국 ETF 시장에서 11위 정도에 랭킹된 자산운용사입니다. 요즘 한국에서도 인기가 많은 돈나무 언니의 아크보다 랭킹이 한 단계 더 높네요. 지금부터 운용사 웹사이트에 게재된 정보를 기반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WisdomTree는 DGRW가 높은 퀄리티 그리고 배당 성장성을 기반으로 선정된 미국 대형 기업들에만 투자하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고배당 전략 또는 large cap quality 전략을 보완하는 데 사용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DGRW는 지금까지 저희가 함께 봐온 배당 ETF들과는 다르게 S&P 같은 제3자가 만든 지표가 아니라 운용사가 직접 만든 WTDGI라는 벤치마크를 추종하는데요. 2013년 4월 11일, 즉 DGRW가 출시되기 약 한 달 전에 출시된 인덱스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DGRW의 운용 전략, 기업 선정 방식, 숨겨진 리스크 등이 있는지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편의상 WTDGI를 벤치마크 인덱스로, 그리고 DGRW를 DW라고 줄여서 부르겠습니다. 우선 DW의 기준점이 되는 벤치마크 인덱스부터 살펴보겠는데요. 이 벤치마크 인덱스는 편입할 종목을 평가하기 이전에 미국에 있는 모든 상장사들을 4가지 조건으로 걸러서 투자 후보군, 즉 Investment Universe를 설정합니다. 그리고 이 투자 후보군에서 또 300개의 종목만 추려서 DW가 투자하는 구조입니다. 그럼 이 4가지 조건을 빠르게 살펴보면, 첫째로 인덱스 구성 기준일로부터 지난 12개월 동안 정기적인 현금 배당을 지급한 미국 보통주일 것. 두 번째로 시가총액이 최소 20억 달러, 약 2.2조 원 이상일 것. 세 번째로 기준일로부터 지난 3개월간 일일 평균 거래 규모가 10만 달러 이상일 것. 마지막으로 주가 이익률이 배당 수익률보다 클 것입니다.
이 네 번째 조건을 조금 더 설명드리자면 기업이 벌어들인 당기 순이익보다 배당 금액이 낮은 경우를 선호하는, 즉 배당 성향이 1보다 작아야 된다는 의미인데요. 이 조건을 두는 이유는 기업이 벌어들인 이익 이내에서 배당을 주는 기업이 배당 안정성이 더 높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리자면 간혹 미국 상장사 중에는 벡터 그룹이라는 회사처럼 과거 배당 증가율을 유지하기 위해서 벌어들이는 현금보다 더 많은 배당을 지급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배당을 유지하거나 늘리기 위해서 차입금을 사용하게 되고 결국 200%에 이르는 채무 부담을 버티지 못하다가 2020년에 배당금 50% 삭감을 발표했었죠. 당연히 주가와 배당 수익률도 감소했는데 개별 배당 종목에 투자할 때는 이처럼 배당률만 보고 투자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WisdomTree 운용사는 방금 예시로 본 벡터 그룹처럼 리스크가 높은 배당 주식들을 투자 후보군 선정 단계에서 제외시키고 이 중에서 300개를 선정하여 DW가 투자하게 되는 겁니다. DW에 들어간 종목이 선정되는 카테고리는 비교적 단순한 3단계인데요. 우선 첫 번째로 각 기업의 장기 수익 기대 성장률, 과거 3년간의 ROE, 과거 3년간의 ROA를 계산해서 각 평가 요소별로 순위를 산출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게 A 항목의 장기 수익 기대 성장률은 어떻게 계산된 걸까요? 특히 DGRW는 당장의 배당 수익률이 1.3% 정도밖에 되지 않고 미래 배당 성장에 집중하기 때문에 이 값이 어떻게 산출되었느냐가 중요한 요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WisdomTree 운용사에 이메일 문의를 넣었고 아래와 같은 답변을 받았는데요. 결론은 이 성장률의 추정 기간은 향후 3년을 의미했고 이 값의 출처는 시장의 애널리스트들이 각 기업의 리서치 리포트에 넣은 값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뉴욕에서 애널리스트로 일해본 제 경험과 통계적 성적표를 기반해서 말씀드리면 사실 애널리스트들의 미래 성장률 추정치는 별로 정확하지는 않은데요. 하지만 이 말은 정밀하게 성장률을 예측하지 못한다는 것이지 대략 어느 기업이 앞으로 몇 년간 유망한지 정도에 대해서는 비교적 정확한 예측을 하기 때문에 WisdomTree의 이 성장률 카테고리는 투자자들에게 유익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단계로 성장을 수치화한 A 요소에는 50%의 가중치, 기업의 퀄리티를 대변하는 B, C 요소들에는 각각 25%의 가중치를 부과하여 종합 점수를 산출합니다. 만약 해당 기업의 장기 수익 기대 성장률에 대한 정보가 제공되지 않는다면 ROE와 ROA에 각각 50% 가중치를 부과해서 종합 점수를 산출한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점수가 매겨진 기업들 중 상위 300개를 벤치마크 인덱스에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이 300개의 기업들이 각각 몇 퍼센트의 비중으로 포트폴리오에 포함되는지 보겠습니다. DW는 각 기업의 향후 1년간 예상되는 총 배당금을 기준으로 가중치를 계산하는데요. 향후 1년간 예상되는 총 배당금은 기업에서 가장 최근에 발표한 한 주당 배당금을 연율화하여 계산됩니다. 예를 들어 최근 분기에 한 주당 4달러를 공시했다면 연율화된 배당금은 여기에 4를 곱해서 한 주당 16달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유통주식수를 곱하여 총 예상 배당 금액을 측정합니다. 이때 기업의 배당 규모가 클수록 더욱 높은 가중치를 부여받게 되는 거죠.
이런 가중치 산정 방식 때문에 DW의 배당 성장뿐만 아니라 투자하는 기업의 퀄리티가 잘 반영되지 않는 맹점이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는 이후에 살펴볼 종목 구성에서 더욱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W에 포함되는 최종 종목의 비중은 각 기업이 5% 아래로만 투자되게 상한선을 두고 WisdomTree에서 정한 섹터별 최대 가중치를 사용하는데요. 부동산은 가장 낮은 10%, IT는 25%, 그리고 나머지 9개 섹터들에는 각각 20%의 상한선을 둡니다. 정리하자면 이 벤치마크 인덱스는 향후 배당이 안정적으로 성장할 것이며 ROE와 ROA를 도입하여 펀더멘탈 관점에서 퀄리티 높은 기업들을 선정해서 총 배당금을 많이 지급하는 기업들에게 더 많은 가중치를 부과하는 것으로 인덱스가 완성되며 매년 12월에 rebalancing해서 투자 기업과 비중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DW와 S&P 500의 산업 집중도를 비교해보면 이 ETF 포트폴리오의 특징을 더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요. 총 배당 금액이 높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기업의 규모가 커야 합니다. 예를 들어 배당 성장성, ROE, ROA가 월등히 높더라도 기업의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으면 ETF의 편입 비중이 작게 반영되기 때문에 DW의 운용 목표인 고퀄리티와 배당 성장성이 적게 반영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배당을 지급하는 기업 중 시가총액이 큰 기업들이 많이 투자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이는 대로 대기업이 많은 IT, 헬스케어, 필수 소비재, 산업재의 섹터 비중이 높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DW의 가장 비중이 큰 종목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기업은 마이크로소프트이고 그 뒤로는 애플이 있습니다. 이 두 기업은 배당 수익률이 매우 낮아서 일반적으로 배당주로 구분되지 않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총 10%가 넘게 여기에 투자된 이유는 역시나 DW가 배당 수익률이 아닌 총 배당 금액을 기준으로 가중치를 부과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총 배당 금액을 기준으로 포트폴리오 가중치를 계산할 경우 DW에서 추구하는 좋은 퀄리티와 성장하는 배당금이라는 운용 목적과 충돌할 수 있는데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라는 기업을 예시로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회사는 1930년 미국에 설립된 반도체 회사인데요. DW의 포트폴리오의 1.63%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럼 이제 이 회사를 DW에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마이크로소프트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DW가 기업의 퀄리티를 측정하는 지표 ROE와 ROA를 비교하면 텍사스의 수치가 꾸준히 둘 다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당 성장성도 마찬가지로 텍사스가 마이크로소프트의 2배 가까이 되네요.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가 시가총액이 훨씬 크기 때문에 지급한 총 배당 금액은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의 거의 5배에 달합니다. 때문에 DW의 포트폴리오에는 마이크로소프트가 훨씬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게 된 거고, 결국 고퀄리티와 배당 성장성을 내세우는 DW의 운용 목적 자체가 약화되는 상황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DW의 포트폴리오에는 이 두 기업 외에도 일반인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미국의 초대형주 위주로 구성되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DW의 실제 과거 성적과 앞으로 기대할 수 있는 예상 수익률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비록 최근 2년간 DW의 배당 성장이 주춤하긴 했지만 펀드 출시 이후 한 주당 배당 금액은 연평균 11%로 꽤 빠르게 우상향했습니다. DW의 월별 배당금은 지난 영상에서도 살펴본 SPHD와는 다르게 월별 증감이 아주 심한데요. 이는 DW가 투자한 기업들로부터 수취한 배당금을 그대로 투자자들에게 해당 월에 바로바로 지급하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방식 자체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지만 꾸준한 월 배당금이 중요한 분들은 주의를 해주세요. 그 다음 DW가 벤치마크 인덱스와 얼마나 유사하게 운용되었는지를 살펴보면 출시 이후부터 최근까지의 상관계수는 99.8%로 거의 동일하게 움직였습니다. 만약 이 펀드가 출시된 이후 현재까지 장기 보유했다면 한 주당 가격은 총 150% 상승했을 것입니다. 즉 주가 상승으로부터 발생한 연환산 수익률은 11.6%이고 이 정도면 S&P 500의 동기간 연평균 수익률과 비슷한데요. DW와 S&P 500의 차트를 보면 코로나 이전까지는 움직임이 매우 유사했습니다. 이는 기업의 배당 수익률이 낮더라도 규모가 큰 기업들이 DW에 많이 편입됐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코로나 충격 이후로 총 배당 수익률이 0이거나 규모가 작은 테크 기업들의 주가가 상대적으로 더 많이 오르면서 DW와 S&P 500의 차이가 벌어진 게 현재의 상황입니다. 이번에는 DW의 재무제표를 열어보며 혹시나 숨겨진 리스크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DW의 펀드 성적은 매년 3월 말에 결산되기 때문에 펀드의 가장 최신 정보를 담고 있는 2021년 3월에 공시된 연차 보고서를 기준으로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우선 배당금을 살펴보겠는데요. 과거 5년간 한 주당 배당금은 지속적으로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DW 웹사이트에는 과거부터 자본 차익이 아닌 경상이익으로부터 배당금이 지급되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경상이익은 어떻게 발생하는 것일까요? 연차 보고서의 순자산 변동표를 보시면 올해 그리고 작년에 각각 6,980만 달러, 9,090만 달러가 배당금으로 지급되었으며 이 금액들은 모두 순투자 이익에서 조달했기 때문에 배당금 재원에는 이슈가 없어 보입니다. 만약 지금 DW에 투자한다면 앞으로 어떤 수준의 투자 성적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먼저 배당 성장률부터 고려해보면 과거에 주당 배당금이 성장하긴 했지만 연도별 배당금 성장률의 변동성은 상당히 높은 것이 아쉬운 대목입니다. 왜냐하면 과거 투자한 시점으로부터 2020년까지의 연평균 배당 성장률을 계산해보면 투자한 타이밍에 따라서 배당 성장률이 마이너스 2%에서 최대 13%까지 그 범위가 넓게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높다는 뜻은 우리가 투자하는 타이밍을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다음 분석을 위해서 2014년부터 연평균 성장률인 11%를 bull 시나리오로 설정하고 베어 시나리오로는 6%를 설정해서 DW의 투자자들이 향후 기대할 수 있는 배당 수익률을 추정해 보겠습니다. 10년 후에는 한 주당 배당금이 최소 1.8배에서 최대 2.8배까지 증가할 것으로 계산되는데요. 그러면 배당 수익률은 10년 뒤에 취득가격 대비 최소 3에서 4.7% 정도가 됩니다. 거의 최상의 시나리오에서도 투자한 지 10년이 지난 시점에 배당 수익률이 5%도 되지 않으면 상당히 실망스러운데요.
한 주당 배당 금액이 최대 2.8배 증가하더라도 애초에 DW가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배당 수익률이 아닌 총 배당 금액을 기준으로 뒀기 때문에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DW는 미국의 대표 우량주 위주로만 담고 있기 때문에 향후 장기적으로는 주가가 오를 확률이 높을 걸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최근 트렌드처럼 배당을 주지 않는 테크 기업들의 주가가 급속히 오른다면 S&P 500보다는 DW의 상승세가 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DW의 장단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장점은 월 배당이라는 것. ROE와 ROA가 나쁘지 않은 기업들만 300개 추려서 포트폴리오에 편입한다는 것. 미국 주식시장의 성적과 유사하게 주가가 상승한다는 것이고요. 단점은 먼저 운용 방식과 괴리가 있는 포트폴리오 구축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당장의 배당률이 1%대 초반으로 은행 이자율보다도 낮은데 배당금의 성장률도 제대로 종목 선정에 반영되지 않아서 배당 ETF가 맞는지 약간 의심되는 모습이죠. 그 다음은 불규칙적인 배당 성장률 때문에 향후 배당금액 예상이 어렵고 투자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된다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성장률 부분에서 보셨다시피 투명하게 공개되지 않은 인덱스 구축 전략, 그리고 마지막으로 패시브 펀드치고는 수수료가 매우 높은 편이라는 것, 이런 것들이 주요 단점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 개인적인 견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처음 DGRW가 배당률이 아니라 총 배당 금액을 기준으로 종목 비중을 선정한다는 내용을 봤을 때 제가 뭔가 잘못 봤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지금 DGRW가 적용하고 있는 방식은 마치 A기업의 당기 순이익은 10조 원이니까 많이 벌어서 좋은 기업이고 B기업의 이익은 5천억 원이니까 훨씬 덜 벌기 때문에 투자에 적합하지 않다 라는 식의 상당히 비논리적인 방식을 적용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공시를 재차 확인해도 DGRW는 진짜 총 배당 금액을 기준으로 투자 비중을 결정하고 있더라고요. 이 상황은 저번 SPHD 영상 말미에 설명드린 상황과 거의 일치합니다. 별로 중요하지 않은, 심지어 비논리적인 방식을 활용해서 총 배당 금액이라는 변수를 투자 판단에 넣었기 때문에 그 결과가 왜곡되는 상황인 거죠. 그런데 더 재밌는 점은 과정이야 어찌됐던 최근 몇 년간 DGRW의 주가는 S&P 500과 비슷할 정도로 많이 올랐다는 겁니다. 아마 배당 ETF라고 불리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라서 구독자분들이 이 ETF 분석을 요청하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그냥 S&P 500만큼 많이 오르는 ETF에 투자하고 싶으신 거라면 이 ETF에 투자하는 게 말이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만약 S&P 500 수준의 주가 상승을 노리는 거라면 차라리 그냥 S&P 500 자체를 추종하는 SPY 같은 ETF를 사는 게 맞아 보입니다. 아까 보셨듯이 어차피 DGRW가 S&P 500보다 더 좋은 결과를 내는 것도 아니거든요. 괜히 수수료만 더 비싸고요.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주가 상승이 아니라 제대로 된 탄탄한 배당 ETF를 찾고 계신 거라면 DGRW는 전혀 적합해 보이지 않는다는 게 제 결론입니다. 요즘 영상 댓글에 많이 올라오는 요청사항이 여러 개의 배당 ETF를 비교 분석해달라는 내용인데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DGRW와 DGRO 그리고 SPY까지 비교하는 컨텐츠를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점차 저희가 분석하는 배당 ETF가 쌓여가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배당 ETF들을 객관적으로 비교하며 여러분들이 현명한 투자 판단을 내릴 수 있는 현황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커뮤니티 탭에 가시면 현재 가장 많은 요청이 들어오고 있는 배당 ETF 중 여러분이 더 관심 있는 종목을 선택해 주시면 그 분석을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궁금하신 배당 ETF가 있다면 여태처럼 계속 댓글에 달아주시면 카운팅하면서 분석의 우선순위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공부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